여러분, 어젯밤까지만 해도 많은 슬픔을 가지고 있었죠? 아마 지금 이 시간까지 많은 슬픔을 우리는 안고 살아갑니다. 이제는 오늘 말씀으로 회복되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슬픔이 기쁨으로 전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생은 후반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마무리를 잘해야 비로소 그 인생이 실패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어 적게라도 추수한 자가 인생의 성공한 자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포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나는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넘쳐나지도 않고요. 조금이라도 거둘 수 있는 수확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소용돌이에 사로잡혀 빠져나오지 못하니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도 기쁨도 없는 것입니다. 농부는 흉년이 풍년이 되도록 노력을 하지요. 우리의 인생은 슬픔이 기쁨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다윗이 인생 전반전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것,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을 보니까 양을 지키는 목동이었습니다. 다윗이 양을 지키는 그 시간에 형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서로 왕이 되고자 사무엘 앞에서 내가 왕이 되겠다고 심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서글프고 지금 그 순간 마음이 아파 있을까요? 형제들은 서로 왕이 되겠다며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데 심사에 참여하지 못한 다윗의 마음만큼은 굉장히 슬픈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마음은 나보다 형들이 먼저라고, 형들이 왕이 되어야지. 아버지가 세워주신 이 자리, 양을 지키는 그 모습에 그저 감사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양떼를 돌보고 있는 심정. 다윗의 마음이 지금 얼마나 슬픈 인생입니까? 그런데 돌발 상황이 일어납니다. 일곱 형들의 심사를 마쳤지만 왕이 될 만한 사람을 사무엘은 만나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에 보시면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왕 선발 과정을 보니까요, 다윗의 형 엘리압이 탈락하였습니다. 아비나답이 탈락하였습니다. 삼마가 탈락하였습니다. 그런데 탈락한 형들의 이름은 꼬박꼬박 불러주는데 아버지 이새는 막내 아들을 그저 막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 가정에서 막내로 태어난 분 있습니까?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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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저도 막내입니다. 그래서 막내의 심정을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저는요, 위로 형들이 많아서 새 옷을 입어보지를 못했어요. 다 무릎 튀어나온 옷을 입고 다녔어요. 왜 무릎이 튀어나왔을까요? 하도 오래 입으니까 이 무릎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다행히도 저는 형들과 같이 키가 거의 똑같아서 새 옷 입은 제가 먼저 찾아 입고요. 그런 어린 시절이었지만 막내들을 보면은요, 집안에서 가장 하찮은 일, 심부름이나 하는 그런 막내이지 않습니까? 맞나요? 모든 잔심부름은 다 막내들이 합니다. 오늘 보니까요, 다윗 이 아버지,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가정에서 보니까 이 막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잔심부름이나 하는 막내가 아닙니다. 단지 나이가 어리다? 그러니까 너는 막내다? 그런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이새의 가정에서 막내라는 것은 뭐예요? 아버지가 생각해 볼 때는 그 지극히 부족한 자, 형들이 바라볼 때도 아주 못난 이 동생, 그런 막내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귀여움이 많은 그런 막내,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그런 막내가 아니라 어리석은 막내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막내, 다윗은 그런 의미로의 막내였으니 얼마나 슬픈 마음을 가지고 청년의 시기를 보냈을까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내가 없어도 되고요, 나를 필요하지 않는 막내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지요. 막내처럼 외롭게 살아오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 이민사회를 보니까요, 한 사람 한 사람 대화해보면 과거에 다 어렵게 지냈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릅니다. 한국인의 삶이 대부분이 그렇더군요. 누가 찾아와 주지도 않고요. 누가 불러주지도 않고요. 정말로 막내처럼 외롭게 살아왔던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군요. 과거의 이민자들을 보니까요, 재산 한 푼 들고 오지 못하여 미국에서 무슨 비즈니스도 할 수 없었고요. 막일을 하면서 자녀들을 가르쳐왔습니다. 목이 마를 때는 나의 허리띠를 졸라매며 갈증을 참아내며 우리는 자녀들을 길러왔던 부모의 세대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겉으로 보이기에는 뭔가 건강하고 뭔가 행복하게 보이지만은 마음속에는 지금도 양을 치는 다윗의 외로움처럼 우리는 쓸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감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볼까요? 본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다. 자신을 슬픔에서 기쁨으로 인도해 주심을 찬양하고 있는 감사의 고백이지요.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 형들처럼 준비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현장에서 아버지의 명령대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시고요. 기름을 부은 후에는 성령이 그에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떻게 목동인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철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올 한 해도 우리는 각자의 나름대로 너무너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추수감사절이란 무엇일까요? 1년 동안 받은 그 은혜, 그 추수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나의 삶을 주관하신 그 하나님 앞에 뭔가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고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직장 주신 거 감사하지요? 내가 지금 학생임을 감사하지요? 유학생들 계시죠? 내가 유학생 됨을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학생 신분이라는 그 자체, 많은 주변의 사람이 학생들이지만 학생이 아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국 갔다 온 지가 2주가 됐네요. 한국에 갔더니 우리 미국을 왜 이렇게 부럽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우리 유학생들 여기 계시는데 유학 아무나 오지 못합니다. 그 유학생이 됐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 어떠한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까? 누구와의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만남 주신 그분과 만남을 우리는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래처 주셨나요? 그 거래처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정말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누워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 발로 걸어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나의 노력으로 이것이 되었다고요? 나의 능력으로 내가 한 해를 잘 살았다고요? 나의 능력과 노력으로 살았다라고 느끼는 것은 감사를 그 순간부터 소멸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씀한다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적으로 임할 줄 믿습니다. 모든 것들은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스가랴 4장 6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와, 오늘 왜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들이 많이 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제가 골라볼게요. 여러분, 이 많은 열매가 있는데요. 왜 이 감이 열렸을까요? 빨리 맞춰요. 오늘 뭐 저기 전도사님 선물 많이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뭐 우리 거는 아닌 것 같지만.
감나무래서.
예? 감나무니까 50점밖에 안 돼요. 왜 이게 이 열매가 열렸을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잘 들으신 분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서.
예, 선물 전도사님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가지에 열매가 붙어있기 때문에 열매가 맺은 거예요. 떨어져 버리면요. 아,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얘가 살아있나 봐. 아유, 살아있나 봐요. 여러분, 이것은 이제 말라 비틀어져요. 아마 일주일, 한 달 이상이 되면 빨갛게 나 늙었어 하고 빨간 홍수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 붙어 있는 자가 영이 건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힘이 아니라 무언가 가지에 붙어 있는 자가 그에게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감나무 질긴 거 보세요. 안 떨어지려고. 그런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누가 심었다고요? 내가 심었어요. 누가 물을 주었다고요? 아볼로가 주었어요. 이 나무를 자라나게 하신 분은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더라.
아멘.
그러니까 내가 심는 거, 물 주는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직 이 모든 것을 자라나게 하신 분은 하나님뿐이다.
하나님. 아멘. 아멘.
얼마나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성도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루어짐을 믿고 고백하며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자입니다. 은혜를 은혜로 인정하고요, 감사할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가정과 기업과 교회에 의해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슬픔을 기쁨으로 고쳐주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었대요. 그래서 다윗은 아무 큰 어려움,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앞서 찬양했듯이 모든 상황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부르시는 그곳에 예배하는 자가 되라고 우리는 매주마다 그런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까?
아멘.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다윗으로 인하여, 그 다윗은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문제 해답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알고 주님을 향해 부르짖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기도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멘.
기도에 확신이 없으면 정말 기도할 수 없어요. 내가 왜 기도해요? 응답도 없는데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지 않는데 왜 기도해야 합니까? 기도하는 자를 보십시오. 언젠가 하나님의 때가 이르거든 기도에 응답이 있으리라 믿기 때문에 그들은 기도를 합니다.
아멘.
구하는 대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하는 대로 자신을 높이고 고쳐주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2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나를 고치셨나이다. 다윗은 나를 고치셨다라고 부르짖고 믿음의 확신을 가졌어요. 변화되기를 원한다라면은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으로 변화되어야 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슬픔이 기쁨으로 전환되려면 기도하지 않고 될 수 있을까요? 내 슬픔이 기쁨으로 전환되기 위해서 말씀으로 변화가 된다고요? 성령에 의지하지 않고 변화가 된다고요? 다 거짓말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고침받았다는 것은 무언가를 위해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곡히 요청을 하였습니다. 다윗이 어떤 슬픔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어떤 슬픔을 가지고 있는지 다윗의 슬픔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3절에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자기의 영혼이 음부에 있대요. 그리고 지금 다윗은 자기의 이 육신이 무덤을 향해 걸어가고 있대요. 우리는 공동묘지만 가도 으시시하고 몸이 떨리고 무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음부에 있고요. 우리의 육신이 지금 공동묘지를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윗이 그런 실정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다윗은 지금 죽음 직전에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죽음 직전에 있었던 거 체험해 보셨나요? 아마 이분 여기 중에 많이 계실 줄 믿습니다. 나는 죽었다가 살아났어. 그렇게 간증하신 분들 우리 성도들 안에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어. 그런 간증의 시간들이 많아야 되고요. 그런 간증의 사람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니까요, 죽음 직전에 있었다, 도무지 살 가능성이 없는 자신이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도 소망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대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음부에 있었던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대요. 무덤으로 향해 걸어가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끌어올려 주셨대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극적인 은혜요 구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위기를 만납니다. 질병의 위기가 가장 큰 문제이지요. 그 다음에 무슨 위기입니까? 경제적인 위기입니다. 또 어떤 위기입니까? 대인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참 큰 위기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만 잘해도 성공할 수 있대요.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참 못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돈을 잘 버는 그런 능력의 사람들도 아닙니다. 우리들은 그만큼 질병의 경제적인 문제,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러한 위기가 하나님의 극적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인 줄 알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우리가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구할 때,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구할 때 우리가 감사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지요. 우리의 인생이 슬픔에서 슬픔으로 끝나버리면은 실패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윗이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슬픔이 기쁨으로 회복되었기 때문이지요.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한 다윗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3절을 한번 새 번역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스올에서 이 몸을 끌어올리셨고 무덤으로 내려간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다윗의 이 몸은 음부에 있었대요. 그리고 무덤을 향해 가는 패배자의 모습이었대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었다라는 고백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많은 실수와 많은 죄를 지고도 하나님께서 너는 더 정직한 자다, 너는 감사한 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사람에게 있어서 눈물은 참 중요합니다. 공항에 이렇게 한 번씩 가보면은 생이별을 하는 그런 부자지간 형제들을 만납니다. 공항에 가보면은 많이 울지요. 왜 울까요? 이제 떨어져 생활해야 되니까. 우리 민족만 우는 게 아니에요. 다 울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도 몸에 아프신 어머니하고 헤어질 때 저를 붙잡고 그렇게 어머니가 우시더라고요. 아무리 저도 참으려고 참으려고 해도 저도 눈물을 왈칵 쏟아내었습니다. 왜 사람이 웁니까? 슬프니까 울지요. 감사하니까 울지요. 기쁘니까 울지요. 이것은 믿음이 없어도 다 누구나 울어요. 믿음이 없는 세상적인 사람들도 잘 울어요. 자, 믿음이 있는 우리 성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왜 웁니까? 질문입니다. 왜 울까요? 이럴 때는 말씀을 하셔도 돼요. 성도들이 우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 은혜 받은 거 50점밖에 안 돼요. 답이 다 나왔어요. 회복되었기 때문에 울어요. 회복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회복이 되었나요? 회개했기 때문에 회복이 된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회복이 됐기 때문에 우는 거예요. 우리가 눈물을 흘린다는 건 뭐예요? 눈물이 회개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눈물을 흘려요. 우리 청년들 보니까 금요 예배를 보면은 눈물을 흘리는 청년들이 참 많아요. 저는 지지난주에 눈이 이렇게 빨간 청년 두 자매에게 감기 걸렸냐고 물어보니까 아니에요. 기도해가지고 그래요. 그렇더라고요.
왜 울었어요? 왜? 뭔가 회개하니까. 내가 뭔가 부모에게 잘못이 됐고 뭔가 미안한 마음이 있고 뭔가 실수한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니까 하나님께서 눈물을 주시죠. 그러니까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슬픔의 눈물 때문에 눈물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하나님이 눈물을 주셨기 때문에 눈물이 흘렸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다윗이 그랬어요. 6편 6절을 보니까 밤마다 짓는 눈물로 침상과 요를 적셨대요. 자신의 눈물로, 회개의 눈물로 자기가 덮고 있는 요, 침대를 적셨대요. 얼마나 많은 뜨거운 회개가 있는지 가르쳐주는 대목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뜨거운 회개가 없는 회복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라 하고요. 그래서 회개하는 자만이 천국에 입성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회개할 수 있어야 된다. 사무엘하 24장을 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옆에 있는 참모는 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인구조사를 해야 되냐고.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가 다른 목적이었습니다. 우리 미국도, 우리 한국도, 일본도 인구조사를 하죠. 모든 나라가 인구조사하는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인구조사하는 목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목적과 달랐습니다. 인구조사를 해보니까요, 싸울 수 있는 군사만 130만 명이었어요. 130만 명, 계산 잘 안 되죠? 우리나라 군인이 70만이 안 됩니다. 북한이 120만 대군이에요. 군사예요. 이제 감을 잡죠. 그 시절, 다윗 시절 때 130만의 군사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의 이 마음이 얼마나 기세가 등등했을까요? 나를 치는 자, 우리 이스라엘을 치는 자는 아무도 없을 것이다. 주변 국가 왕들이여 우리를 넘보지 말라라고 기세가 등등하였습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심판하게 하지요. 아주 야단을 칩니다. 이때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자신의 잘못을 알고요, 즉시 깨닫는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은 이렇게 인구를 조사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 그래서 다윗이 주님께 자백하였다. 내가 이러한 일을 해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이 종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듭니다. 참으로 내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을 하였습니다. 아멘. 다윗의 슬픔이 기쁨이 되고 기쁨이 감사로 연결되는 그런 강력한 힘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즉시 회개한 다윗의 마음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대요. 다윗을 우리는 좋아한대요. 왜 그를 좋아할 수 있을까요? 즉시 회개하는 마음, 이 마음 때문에 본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신앙은 어디에서 힘이 나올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요. 보니까 평생을 신앙생활을 해오는 분도 있어요. 1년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느 때 힘을 받나요? 여러분, 우리는 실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슬픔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몸이 아파 앉아있을 때도 있죠. 때로는 다운당해서 오뚜기처럼 벌떡벌떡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누구나 신앙생활을 하다가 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충고를 주시죠. 다윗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왜 다윗은 마지막 인생을 감사로 끝을 맺었는지. 그는 많은 실수를 함으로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적절한 말씀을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때마다 다윗은 깨달음을 받았습니다. 회개하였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할 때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회복될 때 감사가 넘쳐나지요.
아멘.
절대 회복되지 않으면 진정한 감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되고요. 그 회개로 인해서 회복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
아멘.
그러한 감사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시편 30편은 다윗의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내용이지요. 다윗의 신앙에 힘이 있었던 이유, 하나님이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셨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통해 이러한 믿음의 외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쳐나시는 우리 선한 믿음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